예? 월러, 월러토시 징크스 킬당 만원이요? 월러씨 오케이! 도전하겠습니다. 형 패배시 데스당 오천원 갈게. 아니 연탄이! 이런 세상에 그런 월러씨께서 승리지. 그리고 연탄이가 데스당 이런 세상에 이거 완전 럭키 비키구만. 고맙네 연탄이 월러씨. 와! 피지컬 개고. <laughs> 이렇게 하고 둥글게 둥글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봤지? 봤지? 난 상대보다 약해도 잡아. <laughs> 오케이 good. 좋아. 그래도 카이사를 결국에 잡았네요. 개굿입니다. 오케이. 아 월러씨, 아 이거 내 본 실력이 드러나질 않아. 너무 참혹하게 못해버려가지고. 아 월러씨 한 판 더 갈게요. 근데 자네 미션비 주지마. 자네 이미 이 실패한 징크스에게 삼만 도네이션 두 번을 줬어. 이거 에이에스 가겠습니다. 이거 영 킬을 했음에도 삼만 도네를 두 번이나 준 월러시 이대로 보내면 제가 너무 죄책감을 가질 것 같아요. 이거 에이에스 가겠습니다. 아, 설욕할게요. 이대로라면 해물파전 징크스 세상에서 제일 못하네 라고 여러분들께서 잘못된 편견을 갖게 될 수 있어요. 이 편견을 깨부수겠습니다. 다시 한 판 징크스를 함으로써 가보자. 어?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소리야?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형! 아니 이 목소리는! 내 동생! 연탄이! 연탄이 자네 무슨 일이야? 내 동생! 늘, 늘 며칠 만에 보는데도 이 년 동안 군대 갔다 돌아온 동생이 우리 대문으로 들어오는 양 너무나 형이라고 부를 때마다 이런 세상에 보고 싶었던 그 동생 연탄이. 연탄이 무슨 일이야? 형 저는 언급 없습니까? 무슨 소리야? 브금이 이 분 삼 초나 아직 남았는데 월러씨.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이 분 정도의 분량은 자네를 위한 멘트였어. 월러씨 내 동생 늘 대문 밖을 들어올 때 해외로 이 년 동안 유학을 갔던 내 동생이 대문을 들어오는 양 늘 반가운 월러씨. 그래 연탄이 월러씨 너무 고맙고 가자. 범죄도시 징크스 간다. 마동석 피지컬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형 서포트 큰일 났어. 왜? 서포트 뭔데? 누구세요? 신드라. 신드라시네. 오케이.
더라.
오히려 오히려 이득이에요.
아, 깨칠 쳐야지.
오히려 그냥 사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오히려 이득이에요. 어? 막 센 서포트 이러면은 막 애쉬 브라움이랑 막 맞대다가 솔직히 애쉬 브라움 어? 개쩔거든요. 저 친구의 파괴력. 그런데 무리하지 않게 되는 거야. 어, 우리가 라인전 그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미 졌다? 그러면 우리 파밍하자.
내 데이트 정말 많지.
나중을 기약하자. value는 징크스니까.
이유는
시간은 징크스의 편이니까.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거지. 신드라님 안 오시는데?
싹 날려버리는
혹시 이거, 이거는 신드라가 하는 원래 운영법인가요, 님들아? 신드라님이 안 오시는데요? 님들아? 이거는 원래 신드라님이 하시는 원래 정석적 운영법인 것입니까? 아, 경험치를 혼자 먹으라고? 적들이 이제 눈치챘다. 신드라가 없다는 사실을 눈치챘다.
퍼스트 블러드.
아, 저거 먹고 싶다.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모두 계획된 거야.
아저씨! 아저씨!
방금 전에 말이야.
아저씨! 이 거지 같은 놈! 버텨주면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테랑 원딜러가 이런 게 개쩔지. 어?
총을 바꿀 때가 것 같은데?
서포트 없어도 버티면서 씨에스 비슷하게 먹어버리잖아. 이게 베테랑이지. 자네 걱정 말고 더 하다 와, 신드라. 어? 오셨다. 오셨다.
미쳤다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신드라님.
내가?
삼 분 육 초 만에,
아직 누구도 안 만나보셨대.
삼 분 육 초 만에 님의 얼굴을 뵙는군요. 어서 오십시오, 신드라님. 어, 신드라님. 아, 저 먹으라고? 이런, 이런 미식가를 봤나? 편식하는 거 보소.
바이올린 가방엔 뭐가 들었게? 공포의 바이올린이다.
오케이, good. 좋습니다. 브라움 애쉬면 사실 bottom 최강 조합 중에 하나인데 수상하게 우리가 지금 주도권을 가지고 왔어요.
내가 징크스.
스턴이랑 덧연계는 조금 저기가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뭐?
지켜 지켜 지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라시! 드라시! 이런 더러운 자식! 이야! 다시 심기일전에서 좋아. 지금 멘탈을 잡아야 돼.
맛 좀 마라. 깜짝 놀랄 준비돼 있지.
와, 이게 왜 지는 거야, 브라움. 야! 이야! 아까워 죽겠다. 야, 이게 브라움의 정권 지르기가, 와, 핏방울이 바위를 깨듯이 저 브라움의 정권 지르기가 결국에 피를 역전시키고야 말았다.
진정해.
칠십 개 씨에스. 야, 전판에 비하면은 진짜 캐리 중인 거나 다름없다. 오케이. 전판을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평상시에 첫 번째 판이 이랬다.
싹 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징크스 첫 번째 판이? 그럼 나는 불평불만을 늘어놓았겠지. 하지만 전판을 맛본 나로서는 이 정도면 천국이야. 유토피아야. 내가 살아 숨쉴 수 있으니까. 좋아. 전판은 거의 호흡 곤란까지 왔는데, 저는 근데 진짜로 에, 펄 있는데 애쉬 궁극기 맞는 사람들 이해를 못해요. 그거 느려. 야, 애쉬 궁극기가 애초에 느린데 그거 왜 맞는 거야?
각오해!
피해봐! 아, 까비. 아, 저까지 잡으면 대박인데 너무 아깝다.
슬슬
애쉬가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나한테 궁을 쏘려고 할 거야.
미쳤다고?
애쉬 궁, 애쉬 궁 조심해. 애쉬 궁 신드라한테 썼어. 그거 느려. 야, 애쉬 궁극기가 애초에 느린데 그거 왜 맞는 거야? 그래요? 머쓱. 이라! 빠생! 야! <laughs> 나이스! 이게 징크스 신드라인데 용. 강타 없는 정글러를 혼쭐 내주는 이것이 바로 징크스와 신드라.
보긴 뭘 해?
적팀 아주 어 패닉 상태겠구만. 이건 도망가야겠다. 음? 들어와라, 들어와라. 우리 릴리아의 발가락이
뭐라고? 안 들려! 라포!
걸렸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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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원딜이 뒤로 빠져있으면 적은 방심할 수밖에 없는 법.
이유?
그 방심을 릴리아가 정확히 노렸다. 개구! 신드라 릴리아 개구지고 브랜드도 잘 왔어요. 개구 개구!
이건 안 되네.
이제 공격 조심하면서 우리 칼부 먹고 있는 릴리아 살짝 봐주면서 적들이 위쪽으로 움직이니까 핑 한번 찍어주면서 궁극기 보내주면서
맛 좀 봐라!
입구 닫아주면서 한국이 날아올 테니까 거리 조절하면서 더블유 맞춰주면서. 좋아, 됐다. 나이스 개고. 이것이 바로 원딜 포지션. 대기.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깨끗이 차례였지. 바이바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무 세. 야, 드레이븐. 야, 이렇게까지 밀당을 했는데도 이걸 못 잡아? 이런 세상에. 아, 방송 늦었네. 아, 귤레씨 오늘 게이득 보셨네.
맛 좀 봐라.
야, 이거 망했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다 죽었다. 빼야돼, 빼야돼. 야, 이거 저기 무슨 독수리 오형제 모이듯이 너무 잘 모였다, 한 번에.
트리플 킬.
아타칸 가는 것 같긴 해. 아타칸 쳤다. 에라 모르겠다. 아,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good! 이거야! 아! 아! 왜 방어막 안 눌러, 왜! 나이스 신드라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Go! 야, 일망타진 개구! 오! 두 명 죽긴 했지만 일망타진에 성공합니다. 개구! 좋다, 좋다. 그래도 바로 알잖아. 딱 죽자마자 아, 방어막 왜, 왜 못 눌러? 딱 하잖아. 이게 뭐냐? 나아질 가능성이 있다. 노답이긴 한데 쌈노답은 아니다. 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불치병이 아니에요. 바로 알잖아. 딱 하고 예? 뭐요? 뭐, 뭐 못 썼다고요? 그게, 그게 뭐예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이거 쌈노답. 근데 딱 죽자마자 아, 방어막 못 눌렀다.
왜?
이거는 나아질, 딱 문제를 바로 인식하잖아. 나아질 구석이 보인다. 좋습니다.
보긴 뭘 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빠졌겠지 당연히. 그렇지! 스트라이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빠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킬을 조금 줄 수 있는 타이밍인데 조금 어 조금 서운하긴 한데, 아, 킬을 뭐 줄 수 있는 그런 어?
뭐라고? 죽고 싶지도 않고.
원딜을 키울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그 찬스를 왜 자꾸 놓치지? 내가 또 나만 잘 되자고 또 내가 킬을 먹고자 욕심내는 게 아니야. 나의 성장은 우리 모두의 또 승률이 늘어나는 거니까. 살포시. 예? 예? 아니, 이런 요망한. 아니 이거.
웃어봐.
아 그렇지 그렇지.
장난하는 거야.
속상할 뻔했네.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응, 안 돼. 케이크! 양쪽 경우에서 모두를 만족해버리는. 좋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그렇지. 야무지고. 월러씨 보고 계십니까? 연탄이 자네 보고 있나? 연탄이 자네 가슴이 연탄색으로 물들고 월넛이 자네 가슴이 월넛색으로 어둡게 물들었었는데 드디어 내가 자네들에게 실로 닌겐다운 플레이를 보여드리는구만. 정말 다행이야. 원딜은 다이아급! 이북에 들리나? 이북의 자네들 들리나? 저 사람들의, 저 백성들의 목소리가 들리나? 다이아급이래 원딜은. 이런 날이 오는구만.
아, 몰라. 그냥 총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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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전 저 친구들이 잡게 하고.
뭐 할 차례였더라?
전장의 화신.
차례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안 돼. 아, 뭐야? 뭐야! 아니야, 풀로 피했는데! 아, 반응 속도가 너무 빨라서 부작용이 났다. 아, 이 천재 원딜러 반응 속도가 너무 빨라서 슬픈 해물파전이요. 와, 풀 써서 애쉬 궁극기 맞아버렸네. 이런 세상에. 어쨌든 이겼습니다. 개구! 이거지! 좋아. 딜량은 만 칠천팔백삼 딜로 신드라가 저보다 오, 오천 딜을 더 넣었네요. 다음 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